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판매 영상에 올려드리려고 하고요. 보시고 문자 주시면 다음 주에 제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는요, 화이트 샤넬이에요. 제가 영상에 한번 올린 적이 있고요. 이 아이는 중품 사이즈 아이가 새로 입고가 되어서 판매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사이즈는요, 10cm가 넘네요. 11cm 정도 되고요. 또 이 아이도 11cm 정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자구가 하나 달려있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그냥 외두인 아이들도 있는데, 또 자구 없이 외두로 반듯하게 크게 크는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옆에 자구가 있는 아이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선호도에 맞춰서 그냥 원하시면 자구 있는 아이 보내달라고 하시면 제가 자구 있는 아이로 선택해서 보내드리고, 또 외두로 보내달라고 하시면 제가 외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두 외두 가격은요, 동일하게 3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화이트 샤넬 3만원입니다. 잎장수도 촘촘하고요. 아이들 얼굴이 정말 반질반질하면서 예뻐요. 색감도 가운데의 색감이 이렇게 독특하게 자라는 화이트 샤넬, 정말 멋진 아이고요. 가격 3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입니다. 환염 맥라이징입니다. 일반 맥라이징과는 약간 다른 느낌의 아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가 맥라이징이에요. 호주 맥라이징인데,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환염 맥라이징으로 올라오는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냥 일반적인 호주에서 수입 들어온 맥라이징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환염 맥라이징으로 사이즈는 9cm 정도 됩니다. 9cm, 8에서 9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각각 가격은 2만원씩입니다. 2만원씩입니다. 환염 맥라이징이고요. 레드펄입니다. 레드펄은 빨간 색감의 잎장이 넓고요. 짤막하게 크는 그런 품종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톱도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품종이에요. 작지만 또 가격대가 그만큼 예쁘기 때문에 가격대가 있는 아이고요. 개당 3만원씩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레드펄이고요. 사이즈는 평균적으로 6.5cm 정도 되네요. 6.5cm 정도에서 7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요, 선키스트예요. 선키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선키스트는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오네요. 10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그리고 레드펄, 썬키스트는요, 가격이 단품으로 구매하셨을 때 24,000원에 드립니다. 24,000원이고요. 레드펄은 30,000원씩이고요. 화사도 잎장이 짤막하고요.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 레드펄하고 비교하셨을 때 전혀 다른 색감을 내는 그런 품종이에요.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신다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색감에서 완전히 다른 색감을 내는 그런 아이고요. 화사는 35,000원씩, 사이즈가 지난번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들어왔습니다. 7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6.5에서 7cm, 레드펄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 스타보스입니다. 스타보스 사이즈는 7cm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단품 가격 14,000원씩, 단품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14,000원씩이고요. 화이트 샤넬 작은 사이즈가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는 가격이 18,000원씩입니다. 18,000원씩. 사이즈는요 7cm 정도 나오네요. 7cm 나오고요. 얼굴은 다 외두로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썬키스트, 레드펄, 그리고 화사, 그리고 스타보스, 그리고 화이트 샤넬 이렇게 5품종이 있는데 이 아이들요 세트로 이렇게 4종류, 썬키스트, 레드펄, 화사, 스타보스 이렇게 4종류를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은요 10만원에 화이트 샤넬 요 아이를 하나씩 서비스로 넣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총 5종류가 10만원에 배송이 되는 겁니다. 썬키스트, 그리고 레드펄, 화사, 스타보스, 그리고 화이트 샤넬 이렇게 5품종이 10만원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품 가격은 24,000원, 30,000원, 또 14,000원, 그리고 35,000원, 18,000원인데요. 전체 5품종을 세트로 구매하시면 이렇게 5품종에 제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전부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요, 단품으로 구매하셔도 돼요. 단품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멀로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멀로금이고요. 사이즈는 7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6.5cm라고 할게요. 6.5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가격 30,000원입니다. 금 상태는 아주 좋아요. 금 상태 아주 좋고 예쁜 아이 멀로금 가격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스타보스 금이에요. 아까 스타보스는 14,000원으로 금이 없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요, 스타보스 금입니다. 이 안에 잎장부터 이렇게 금이 잘 발현이 되고 있고요. 이 아이도 금이 후발성인 것 같아요. 금이 없다가 나중에 커 성장하면서 생장점 안쪽 세입에서 금이 발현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구가 하나 달렸는데요. 자구 역시 금이 있습니다. 금 상태가 좋고요. 사이즈는 자구에서 엄마 사이즈까지 하면 9cm 정도 나옵니다. 9cm고요. 금 안에서 나오는 아이들은요, 금 상태에 좋습니다. 가격은 스타보스 금 가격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000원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이렇게 화면상으로도 보이시다시피 색감이 정말 화려하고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금 종류 같은 경우에는요, 햇빛이 많이 필요치 않기 때문에 베란다에서도 예쁘게 잘 크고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 그늘에서 키우실 필요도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저희도 햇빛이 좋은 곳에서 봄, 가을에는 키우고 있는데 오히려 햇빛이 좋으면 짱짱하게 크고요. 이렇게 색감이 화려하게 금과 녹과 또 라인이 검게도 들고요. 또 이렇게 붉은색으로도 물이 드는 그렇게 화려한 색감으로 물이 들면서 자라기 때문에 약간의 햇빛은 보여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전 햇빛 보여줘도 되고요. 이렇게 겨울 같은 날씨에는요, 햇빛이 강하지도 않고 또 해가 길지 않기 때문에 아침부터 오후까지 계속 보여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베란다에서 여름에도요, 녹이 별로 없기 때문에 웃자람도 덜하고요. 베란다에서 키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여름에도 의외로 또 강하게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창, 금 같은 경우는요, 아주 강하게 잘 크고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화려하고 예쁘고요. 또 처음보다는 가격대도 많이 착해졌기 때문에 일반 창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있을지는 몰라도요, 그래도 예전에 가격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사이즈는 10cm 조금 넘습니다. 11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금 상태 좋고요. 색감도 정말 화려하게 물이 예쁘게 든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두 번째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약간 다른 느낌의 아이입니다. 색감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 아이는 붉은빛이 아주 화려하게 많이 도는가 하면 이 아이는 라인 쪽으로만 살짝 붉은빛이 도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는요, 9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9cm고요. 이 아이는 가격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000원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고요. 젤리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네요. 이쪽 안쪽에 생장점에 보면 이렇게 안으로 모아져서 반짝반짝 맑은 색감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지금 서서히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17cm 정도 나오네요. 17cm 정도 나오고요. 보시면 얼굴도 반듯하고 정말 사이즈도 작지 않고 아주 적당하게 17cm 정도 나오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요, 호주에서 수입이 된 아이입니다. 가격은 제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6만원입니다. 오리지널 곰마리아고요. 오늘 물을 줘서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 다음 주 배송할 때 미리 뽑아서 물기를 싹 말린 후에 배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12cm 나오고 있고요. 곰마리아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이 엄청 두툼하면서 약간 잎장의 변이가 생기고요. 이 아이가 색감이 물이 들면 마리아처럼 검게 라인을 그리면서 잎장이 두툼하게 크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곰마리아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미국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사이즈는 12cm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슈퍼클론은요, 라인이 이렇게 검은색이 잎 깊이 이렇게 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뒷면으로 보여드리면 검은 색감이 깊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로라클론 사두 군생입니다. 이렇게 4개의 얼굴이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사이즈는 18cm 정도 나오네요. 18에서 19cm 정도 되는 로라 클론입니다. 가격은 사두군생 제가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맘모스 금으로 입고가 되었던 아이예요. 약간 금 변이가 있었던 아이고, 이렇게 끝에 보시면 약간 안에 쪽 있었던 금기가 지금 자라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는데요. 변이가 있는 금 종류, 금 변이가 있는 아이기 때문에 또 언제 금을 발현시킬지 모르는 그런 아이고, 자구가 이렇게 쭉 달렸습니다. 잎장도 역시 이 아이도 약간 두툼해요. 두툼하게 크는 품종이고, 사이즈는 17cm 정도 되네요. 17cm 정도 되는 맘모스 입니다. 금은 지금 현재 금이 발현이 완전히 되어 있는 아이는 아니기 때문에 맘모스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이 아이 제가 가격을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만원입니다. 원종 도감마리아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네요. 12cm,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얼굴이 정말 예쁘게 잘생겼어요. 멋있게 잘생긴 아이고요. 이렇게 손톱 끝부터 해서 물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35,000원입니다. 그레이스 군생이고요. 자구가 아래쪽으로 예쁘게 달렸네요. 사이즈는 전체 사이즈가 11cm 정도 되고요.
그레이스 가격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블루 드래곤이고요. 사이즈는 15cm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15cm 가격 30,000원입니다. 블루 드래곤 가격 30,000원입니다. 호주 핑크 군생이에요. 호주 핑크 군생입니다. 초창기 호주에서 수입 들어왔던 아이고요. 사이즈는 13cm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자구가 두 개가 달렸습니다. 호주 핑크 가격 제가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여서 그런지 잎장 수도 아주 많고요. 잎장이 아주 단단하면서 예쁘게 큰 그런 아이고요. 옆에 보시면 자구가 3개가 나오고 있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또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15cm 정도 돼요. 전체 사이즈 15cm 정도 되고요. 색감도 예쁘지만 아이 잎장이 엄청 통통하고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가격, 아메스트로 가격 제가 이 아이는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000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시고 주문 문자 주시면 다음 주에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이 있고요. 여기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아이 이렇게 5종류에 제가 10만원에 드리고 있고 단품으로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고 문자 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